이재명 대통령이 나토에는 불참을 하겠다라는 의사를 최종적으로 밝혔더라고요.
네.
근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좀 궁금해요.
저는 가시는 게 맞다고 봤죠.
가시는 게 맞다.
예, 뭐 일본하고 호주도 안 온다 해서 야, 걔네도 안 가지 않냐 했지만 입장이 다릅니다. 일본은 G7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이시바 총리가 만났잖아요.
네.
호주는 미국이 핵추진 잠수함 기술을 줄 정도로 굉장히 가까워요. 지금 요번에는 약간 호주와 미국 간의 관계에 뭐가 있어서 뭐 불참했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
네네.
우리는 미국이 생각하는 인도 태평양 지역에 있어서의 동맹국도 관계에서 가장 약한 고리라고 지금 지목이 돼 있는 나라란 말이에요. 미국과 일본의 관계 굉장히 두텁습니다. 호주의 관계 말씀드렸죠. 뉴질랜드는 가요, 나토에. 그럼 우리는 가야 되는, 제일 먼저 무조건 가야 되는 입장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 일본이나 호주의 정상이 안 간다고 해서 우리도 똑같이 안 가도 되네라고 생각할 처지가 아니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안 갔다는 것에 대해서 그러면 나토 회원국이 32개국 뭐 이런 나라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할까에 대해서, 또 미국은 어떻게 생각할까? 우리가 과연 그들과 같은 가치를 추구하는 같은 자유주의 체제의 편에 속해 있는 나라가 맞냐는 그런 의심 아닌 의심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의구심이 들 수 있다.
지금은 경제와 안보가 같이 가는 거니까요.
그렇죠. 예.
예, 그런 차원에서 만약에 저 결정이 중국이나 또는 러시아를 의식한 행보였다면 대단히 큰 실책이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후보 시절에도 시시의 발언도 좀 있었고 또 친중적인 분이다라는 얘기도 있었기 때문에 이게 사실 좀 더 주목됐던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가는 걸로 결정을 하면서 말씀하신 대로 좀 의구심을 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이제 해명을 들어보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하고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그럴 거면 안 간다, 이제 이렇게 결정을 했다는 건데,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가는 게 나았다고 봅니다.
네네.
왜냐하면 이게 나토 정상회의인데 트럼프 못 만나니까 안 간다. 뭐 사실 속으로야 트럼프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건 뭐 인정해요. 이제 나토 입장에서 어떻게 보겠냐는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우리가 나토 회원국에게 무기를 파는 나라예요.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럼 그쪽에서 어떻게 생각하겠냐는 거예요. 그런 것도 중요한데 모르겠습니다. 뭐 저보다 정보가 더 많으니까 그 정보에 의해서 뭐 움직이는 정부니까 뭐 다른 속사정이 있겠거니 하고 그렇게 편한 마음을 먹고는 싶은데, 아쉽습니다.
아쉽다. 예. 지난번 이제 G7 정상회담 때도 사실 미국과의 그 정상회담이 좀 불발이 됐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빠르게 미국하고의 소통이 필요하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번 나토도 어쨌든 불발도 됐고 가도 못 만났다라는 얘기는 하고는 있지만 미국과의 정상회담도 좀 빨리 진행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아, 빨리 해야죠. 예.